수학을 좋아하는 초등학교 교사입니다.
네.
학생마다 이해도의 차이가 나는 과목이 수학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어떻게 교육해야 다양한 아이들의 눈높이를 맞출 수 있을까요?
야, 진짜 힘든 거다.
아, 이거 고민이실 것 같아, 진짜.
이것도 진짜 힘든 질문이죠.
어디에 맞춰서
네.
진짜 맞아.
강의를 해야 되는 건지.
네.
맞아. 맞아.
항상 수학교육에 대한 정답을 저보고 얘기하라고 하면은 저한테는 비, 비교적 간단한 정답이 있기는 있어요.
어? 어, 있어요?
네. 학생 하나마다 선생님 하나 있으면은 다 해결될 것 같아요.
과외를 받으라.
<laughs> 뛰어난 선생님 하나 이렇게.
사교육?
사교육을
과외를 받아야 되는
사교육이 답이구나.
과외를 받아야 되는구나.
그래, 나도 수학교육을 했어.
그래 그래.
아이고
그래.
사이트에 올려가지고.
정말.
뭐든지 일 대일이야.
예.
근데 그렇게는 못하잖아요, 당연히. 아예 맞게 가르치고 싶은데 한 스무 명만 돼도 모든 아이한테 맞추기가 어렵다는 게 문제잖아요. 근데 이 문제는 대학교에서도 똑같아요.
음, 그렇겠다.
초등학교뿐만 아니라 가장 잘한다는 학생들도 사실은 편차가 상당히 많이 나거든요.
있을 것 같아요.
음.
맞아.
그래서 제 경험을 근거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약간 있어요. 기술을 가르치는 문제에 있어서 다 일률적으로 만족시키기는 참 어려운데 아이들을 자극하는 단계에서는 일률적으로 하는 게 가능한 것 같아요.
네.
자극.
자, 그러니까 궁극적으로는 선생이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는 아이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실력을 갖춰주는 거잖아요.
음.
실력이든지 동기든지 의지든지.
네.
그러니까 그거 찾는 거는 많은 학생들의 수준에 맞게 찾는 게 가능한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가령 우리가 처음에 얘기했던 그 주파수에 대한 얘기 같으면은 가장 낮은 수준에서 그냥 들어가지고 신기하게 생각할 수도 있고, 더 높은 수준에서 왜 사인 함수들을 더하면은 그 현상이 일어나는지 그걸 이해하는 수준에서 또 궁금증을 가질 수도 있고, 그러니까 얘들을 잘 찾으면은 낮은 수준에서나 높은 수준에서나 다 어 저게 왜 그런가 공부하고 싶은 마음을 이끌어내는 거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거는 적당히 활용하는 방법을 계속 생각해 보면 좋은 것 같아요. 선생님의 입장에서.
음.